대박집 가려고.
아, 전 진짜로 전 커요.
아니 크나?
예.
마이, 아, 원래 큰 편이가.
예. 아, 진짜로 저는 좀 약간 몰빵한 스타일. 아, 진짜로. 저 전 여자친구들한테 연락 오거든요.
니 꼬맛이 그립다고?
<laughs> 화가 나는 순간 이 째깍 콩나무 느낌으로 막, 형님 알잖아요. 뭔 느낌인지 알죠?
나는 여자친구가 내 팬티 벗기잖아?
예.
그러면은 벗김과 동시에 턱을 맞고 기절한 여자가 있어. 너무 크, 크니까 여자친구는 꼴 맞은 줄 모르더라고. 내가 때린 줄 알더라고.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해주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그다음부터는 이제 여자친구가 그 족부인 말고 문찬이 꼬부인으로. 아, 김어디. 아유, 좆같은 안경은 또 뭐야.
형님. <laughs> 어, 형님 멋있는데, 형님?
자가 뒤질래.
구라죠.
저는 다단계 당할 뻔.
이거 위험하다 진짜. 이거 이렇게 넘어져가지고 이렇게 박아봐라.
이거 여름에 쓰기 좋다. 편하다.
이거 부사지면서 눈알 찔러가지고 눈 실명된다.
에따 눈 찔리는 게 낫지 뇌 다치는 것보다는. 여만 보호하면 돼.
시내발이 다닐 때만 이런 거 쓰고 멀리 갈 때는 좀 빡세게 써야 돼.
그래, 나는 멀리 갈 때 안 써요. 시야가 방해되니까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 헤드기어 안 끼고 싸우는 것처럼 내가 잘해서 헤드기어를 쓰, 안 쓰는 게 아니라 좀 더 집중이 되고 이게 가볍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시야가 넓어지거든.
오. 오.
헤드기어 끼면 여긴 안 보여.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어. 아유,
조다혜님이 만 이천사백십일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어, 다혜야. 아유, 다혜 백 개 배우고.
우뚝 출동.
어?
다혜라고, 그, 모르십니까, 형님?
알지, 알지.
<laughs> 어, 형님 표정 방금 관리 안 된 것 같은데.
알지. 뭐 욕 없어.
어, 어.
아유, 다행히 백 개 고맙습니다.
<laughs> 어, 어, 어. 다혜야, 녹음기 껐지? 녹취 안 된다.
진짜 그분이셔?
응, 네.
어? 오! 언수 형 지나가면서 봤는데 햄버거 형인 줄 알았어요. 야, 니 다시 지나와봐라. 뒤질래? 야, 니 일로 온나?
비싸긴 해.
왔는데 키 백구십삼에 기지글 이래가지고 어 형님 와십니다. 아까 뭐야.
그래, 실물이 낫네.
<laughs>
엉덩이 탁 탁. 근데 우뚜가 다른 건 다 좋은데 이건 좀 어떻게 해라. 다음에 보면 찢는다 그냥.
아, 저 집 반지 끼는 것도 좋아하고 팔찌, 목걸이 다 좋아하거든요. 발찌도 좋아해요, 저는.
예? 예?
어?
발찌도 좋아해. 근데 이상한 소리 들어서 안 껴.
아.
반지는 여자친구 있다고 생각을 하더라고.
새끼 여친 네 명이네.
방송할 때는 안 끼고. 저는 근데 발찌 좋아해요, 진짜. 근데 내가 발찌 낀다니까 이상하잖아.
좋겠다. 니 그때 그 미션인지 나발인지 그것 때문에 귀걸이 꼈을 때 있지.
이래가지고.
그때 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뭔가 니 팰 수 있을 것 같더라.
근데 페이스북에서는 인기 많더라.
아니다, 니 놀리는 거다.
<laughs> 발찌는 근데 남자들이, 남자들끼리 보기에는 족같은데 나는 발찌 이쁘거든, 사실.
말지 뭐, 뭐 섹시할 수 있지.
여자들은 그렇게 안 보긴 해요.
귀걸이는 근데 나는 아직 용납 안 되고, 사실.
나, 나도 안 돼.
어, 근데 오뚜기처럼 키 백삼십구면은 귀걸이 차도 돼.
이 새끼 오늘 사 센티미터나 늘려주네 임마. 백삼십오 이 자식아.
야, 캄 너 걸어, 아, 저 타고 온나?
야, 이 병신아.
야, 니 오토바이 타나?
야, 뺏어라 뺏어라.
어, 뭐고 이거?
어, 이거, 이거 엄마가 사준 거예요.
임마 오토바이 괜찮네.
어, 뺏어라.
엄마, 엄마가 사준 거예요.
어, 내려, 내려, 내려라. 니 연식, 연식 뭔데?
이천이십 년식입니다.
그럼 몇 년씩이고?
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.
야, 내리라.
이거 엄마가 사준 거예요. <laughs>
야, 오토가 오토바이 한번 타봐도 되나? 잘 쓸게. 아, 김어디. 야, 우리 여름 끝났대. 놀러 한번 안 갈래?
간다. 근데 이게 또 놀러 가자 해갖고 가자 하면은 또 또 누가 또
아, 벌써 스트레스 받아. 아, 진짜 거짓말 아니고 말이다.
어, 니 혹시 누구 생각하고 있는데? 성이 뭔데? 하나 둘 셋, 박!
얼마 전에 운전하는데 앞에 오토바이에서 계속 있거든. 계속 따라갔거든.
아니 개새끼 하지마.
<laughs> 아니, 오토바이가 계속.
어? 어?
와, 이거는 너희 아버지다. 아버지인 줄 알고 내가 빨리 갔다니까. 근데 아니시더라고.
그럼 우리 아빠가 언제 얼굴 이렇게 쓰러져 이렇게 했냐 새끼야. 그냥 이렇게 했지. 새끼가 진짜 웃지 마. 그냥 이렇게 했잖아. 우회전 좌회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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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 진짜 우리 아빠가 우회전 이렇게 했잖아. 방송 보신 분들 알잖아. 근데 이 새끼가 라이딩 끝나고 나서 계속 집에 가면서
아, 진짜 맛있다. 내 스타일이다 이거. 아, 계속 먹고 싶네. 배부른데. 내 스타일인가 봐 진짜.
테이크아웃 해라.
됐다 임마. 나는 테이크 다운 말고는 안 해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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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